알앤디 컨설팅 연구소의 책임연구원 최철규입니다. 팔 분 이야기하겠습니다. 원래 처음 생긴 거 중대재해처벌법 이거 예방 컨설팅, 즉 서버가 육십일 호대가 접수가 되니까 서버가 중지돼 가지고 접수가 십이월 십삼일로 연기되었고 연구소는 열한 개 기업을 접수했습니다. 위에 빨간 글씨 이런 자격증 간판 되시는 분들은 즉 아이에스 사만 오천 이거 변호사하고 내하고 삼 일만 가르치면 다 합격시킬 수 있습니다. 이거 일반 상식, 일반 상식. 그래서 얼추를 발굴해 오시면은 교육비는 연구소에서 먼저 내고 다음에 컨설팅으로 투입해가지고 우리가 컨설팅 비용 지급해서 교육비를 상쇄시키면 됩니다. 쉽습니다. 원래 처음 생긴 거 구조 혁신 컨설턴트 이거 처음 생겼다 했습니다. 즉 디지털 사업전환 인공지능 이거 사백 개 기업이 신청했는데 컨설턴트는 세 사람밖에 없고 다 연구소 사람이 우에 이거 사업전환은 일반 경영지도사 등등 이천삼백 명이 지원해가지고 이백 대 일 경쟁률로 이백 명이 선정됐는데 백팔십 명은 컨설팅 한 건도 못했어요. 원래 예산이 칠십이억, 내년에는 삼백칠십이억으로 다섯 배 증가돼 가지고 원래 처음 했으니까 이제 즉 설문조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다섯 개가 꼭 필요하다 했고 또 기업을 이걸 요구하고 있어요. 예산이 다섯 배 늘어났으니까. 그래서 내년에 준비할 분들은 이 자격증 따가지고 미리 준비를 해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넘어갑니다. 그리고 강의를 하니까, 그리고 이거 디지털 사업전환 하려고 하면은 자격증 있어야 되고 실적이 있어야 되고, 이거는 두 사람이 한 팀을 이뤄야 돼요. 한 이십일 석, 이십오 석 주니까. 그래서 원래 우리가 부산 기업, 기업을 팀으로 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우리가 부산 지방 사람을 좀 많이 양성해가지고 연구소 사람은 어떻게 한다? 서울에서 비대면을 하고 지방 사람은 현장을 나가면은 컨설팅 좋아서 원래 우리 연구소 사람이 여섯 명 신청했는데 세 사람은 되고 세 사람 떨어졌어. 그 떨어진 이유가 있어. 왜? 인공지능 컨설턴트가 없고 빅데이터 분석기사가 없어가지고 떨어진 사람이에요. 세 사람은. 된 사람은 인공지능 컨설턴트 자격증가 있고 빅데이터를 분석하면 된 사람이 그렇죠. 그렇게 하면 되고 실적도 본인이 이제 만들어 가지고 하고 지금 자격증을 땄는데 실적이 없으면은 우리 회사가 몇 개 돼요 이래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되는데 그 뭐야 시험계산서 끊고 또 뭐 돈도 가는 거다는 거지. 자, 그러면 됩니다. 이거 당연히 세무사사 이거 하지 마라 하지. 자, 넘어가고. 그래서 인공지능 컨설턴트 딴 사람은 신강우님은 우리 회사에서 이거 오제트 훈련교사를 하고 있잖아. 준비된 사람이잖아. 또 다른 분은 이분도 보면은 이름 들릴게요. 정한채 분도 자격증 땄지 벌써 이에스지도 공부를 해가지고 딱 대기하고 있다 보니까 이는 오제트 교육을 하면서 저 일 년에 원래 오천구백만 원 벌었다잖아요. 준비된 사람만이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지금 금방도 최근 이야기 나왔던데 이에스지, 아이에스 사만 오천, 에너지 이렇게 인공지능 그런 따야만이 내년에 구조 핵심 컨설턴트 들어가지. 그렇지 않고 있다가 나중에 어어어 헛삽질 하는 사람 내 주변에 몇만 명 있습니다. 자, 모집할 겁니다. 곧, 자, 이 곧 모집하면은 곧 모집할 거예요. 준비하시면 되잖아. 미리 준비. 자, 넘어갑니다.
인공지능을 따야만이 어떻게 한다? 내년에 소상공시장공단에서 정부하고 이거 뭐야? 아이에스 사만 오천이잖아요. 중대재해처벌법 생기지요. 그리고 안전 시스템 이런 거 다 이런 거잖아요. 원래 또 보면은 내년에 브랜드 이거 소상공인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백오십 예산 잡혔다는 우리 연구소가 산업 디자인 전문 인가받은 기업이지. 이거 보통 즉 칠 일 하면은 사백만 원 주는데 돈이 무척 많다는 거지. 뭐 어떤 건다. 인공지능을 못하는 사람이 뭐 필요합니까? 지금 기업에서 위에 보세요. 즉 이백 대 일로 컨설턴트가 들어갔는데 신청하는 기업은 서른다섯 개밖에 안 되는 거지. 그만큼 즉 인공지능 못하면 안 되는 겁니다. 자, 보세요. 그렇고 자, 이거 우리가 이거는 인공지능 컨설턴트 자격 따가지고 하루에 사백만 원짜리 강의도 했어요. 그 육천삼백만 원에 백이십사 시간 하루 사백만 원 강의도 하는 데. 저 과거에 우리가 했던 사업이 이거 데이터 가공 사업 이거 칠천만 원, 팔천만 원 주는 거 이것이 내년에 이 사업이 마지막입니다. 그러면은 내년에 이 사업이 마지막이면은 그 대신에 한국 데이터에서 협회사는 거 볼게요. 클릭해 볼게요. 이게서 인수를 받아가지고 데이터를 사고 파는 사람한테 돈을 한 천팔백만 원 지원해 준다는 꼴이 되는 겁니다. 넘어가서 다음에 그래서 예산이 내년에 구십오억이 있다는 거지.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넘어가서 보면은 앞으로 이에스지 시대 이미 이에스지가 공포를 났더니 모든 기업은 이에스지로 공포한다. 그런데 시기는 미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에스지 못하는 기업 안 된다는 거고 은행에서도 실적을 쌓기 위해서 이에스지 있는 기업한테 돈을 빌려 좀 가라고 사정을 한다는 거죠. 왜? 적어도 실적을 쌓아야 되니까. 그래서 기업 이에스지 시대. 그래서 이에스지를 하려고 하면은 인벤토리를 할 줄 알아야 돼. 인벤토리. 즉 이천십삼 년도에 여름철에 서울에서 정전이 일어나가지고 산업통상부 장관이 개경질되고 그때 국가자격증 에너지 평가사 자격증 생겨가지고 내가 종로기술사원에서 책을 써가지고 강의했는데 이것이 인벤토리가 핵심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게 이에스지나 즉 아이에스 오만 일 강의하는 사람 인벤토리를 강의 안 해. 내가 세 군데 다 들어봤어. 돈을 그 몇백만 원 내가면서 안 해. 인벤토리 뭐나 아무것도 안 되는 겁니다. 그거. 그러니까 이에스지 자격증 갖고 있으면서 저 이에스지 이천만 원짜리 계획서를 안 써보고 그리고 이게 중소벤처부에서 지원하는 거 에너지 효율 사업 오천만 원짜리 이런 사업 안 해봤잖아. 한마디로 해서 그 장롱매너 장롱매너. 그래서 나는 이런 걸 가르친다는 거지. 그래야 에너지 효율이 갈 수 있다는 거고. 그래서 나는 이걸 배우기 위해서 영흥도 화력발전소까지 견학을 가서 배웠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그거 없는 거 다 쓸데없는 겁니다. 자, 이거 보면은 우리가 중대재해처벌법을 하고 있어요. 대구에 거 이거 이미 하고 있는데 이게 보세요. 이 사장이 경북대 그 박사야. 내가 인데 이에스지나 앞으로 인공지능 데이터를 못하면은 기업에 가서 중대재해를 컨설팅도 못합니다. 이거 보세요. 중대재해법 근거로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쪽에서는 과거에 즉 사만 오천 갖고 있는 사람 우리 안 데리고 씁니다. 갖고 계시는 분은 우리한테 연락하면은 이거 인공지능 컨설턴트 잘 따라야 된다는 거지. 그럼 제칠구 저 장사 속이네. 그 소리 할 수 있겠지. 이렇게 아무나 데리고 썼다가는 쫓겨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칠, 팔월 달에도 아이에스 사만 오천 검정심사원 두 사람 또 그리고 선임심사 아홉 명을 양성시켜가지고 현장에 내보내고 있다는 거지. 자, 대구에 계시는 내 후배, 즉 전기기능장님 컨설팅 사업 신청하시고, 그리고 사만 오천 이거는 내가 몰래 와. 몰래 하면 내가 정답 몰래 딱 줄 테니까 그거 딱 따면 되는 것이고, 그래가지고 대구에 가면은 또 동기 하나 기능장이 있어. 그리고 둘이 가서 컨설팅 같이 하는 거야 하면서 나도 좀 낀가주고, 그리고 변호사도 한 사람 더 가야 돼. 그러고 나머지 또 내 주변에 훌륭한 컨설턴트가 또 많아. 또 다른 말로 하면은 또 그렇지 않은 사람이라 표현할 수 있는데 그런 사람도 같이 낀가 주고 매고서 하면 되는 거잖아. 더불어 먹고 사는 사회잖아. 이 공부, 경북공고대 후배인데 내 말을 잘 안 들어. 성질나면 자, 넘어가고, 자, 요번에 좀 신청해요. 두 분, 두 분들. 자, 될 확률이 많아. 자, 자, 그래가지고, 자, 교육을 하는데, 이거 인공지능 컨설턴트 자, 들어갑니다. 자, 이게 클릭해 보면은 들어가가지고, 이게 또 회원 가입하시고, 등등등등 해가지고, 가입하잖아요. 이렇게. 이래 해가지고 생략하고 등등하고, 이게 용량을 확보하라고, 이게. 자녀 데이터 용량, 이렇게 용량을 확보해야만이 데이터 가공을 하는데, 토요일 날 일요일이다 보니까 이게서 회원가입도 못하고 거기에다가 전화해가지고 용량을 달라 소리도 못하는 것이고, 또 노트북도 이 구닥다리 가져오면 안 돼. 안 돌아가. 이거 이틀 배가지고 뭐 세 번 왔다고 자격증 공짜로 주는 거 아니에요, 이거. 프로그램이 돌아가야만이 이것이 되기 때문에 이건 누구나 공짜로 들어 먼저 듣고 시험 합격한 사람한테만 오늘 백십만 원 받는다는 거지. 그래서 지방에 오는 사람은 우리 고속버스 터미널 연구소에 얘기해 보면 사우나 있으니까 이게 또 공짜로 자. 잠두가도 재주고. 자, 이게 이에스지는 우리가 광양에 요번에 구조 핵심 한 기업이고 이천만 원 주고 인공지능형 즉 이에스지 보고서 써주기로 입으로 계약했다는 거지. 자, 앞으로 이에스지 됩니다. 그래서 자격증 취득할 때 이 자격증을 따야 된다는 이유가 또 설명합니다. 자, 클릭해 보면은 이게 들어가 가지고, 자, 이거 안, 안 뜨나 이거? 아, 그렇지. 자, 이게 회원가입합니다. 회원가입 해가지고 기업에 회원가입 해가지고 등등 적어가지고 제출하면은 한 이, 삼 일 후에 이 데이터 사업자 신고가 나와. 아, 이걸 가지고 그 기업의 이런 데이터를, 자, 이 사람은 칠십네 살인데 자격증 따가지고 정부 기관에서 세 군데 잘 먹고 살자고 했다는데 칠십네 살 분도 따는데 육십일 년생이 세 분 듣고도 왜 못 따냐 말이야. 자, 그래서 이런 데이터를 갖다가 이게 몇십만 개, 뭐 팔십만 개 이렇게 이 데이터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구분 못해. 이 데이터를 갖다가 한다. 데이터 거래사가 이거 평가를 할 텐데 이걸 평가를 하면은 솔루션 모델에서 넣어가지고 이, 삼 일 돌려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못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이게 가짜인가 데이터가 구분하기 때문에 어 최철규 기술사, 박사, 교수가 이 데이터를 만들었다 하면 그 사람들이 그 육십일곱 살 먹는 노인네 죽을 때 다 돼간 사람이 이걸 뭐라고 만들었어요? 안 믿는다는 거지. 근데 최철규 빅데이터 분석기사 또는 인공지능 컨설턴트가 만들었다 하면 어 그거 뭐 있어 보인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자격증이 있어야만이 내년에 이 데이터를 사업할 때 값어치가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럼 이걸 또 보면은 이 데이터를 저작권 등록할 때도 또 누가 만들었냐 따지고 또 이 데이터를 변호사 자문 등록할 때도 계속 이 데이터를 누가 만들었느냐 계속 하기 때문에 그때 아까 말했잖아. 최철규 인공지능 컨설턴트 가면 어 믿음이 가는데 최철규 어 그 육십일곱 살 먹는 사람이 노인네가 이런 거 왜 만들어? 그리 된다는 거지. 그래서 내년에 예산이 구십오억 잡혀 있고 아마 데이터 한 개 팔 때 가격이 천팔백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럼 내가 산다면은 나도 한 오백만 원 정도 내야 될 거예요. 나는 연구소는 데이터를 많이 필요한 기업이에요, 우리가. 그래가지고 돈이 정부에서 천팔백만 원 지원해주고 또 내가 한 오백만 원 내면 그 돈이 어떻게 한다? 서류상으로 내한테는 오지만 어떻게 한다? 그쪽으로 다 가뿌리잖아. 판매하는데. 그래가지고 둘이서 아주 나눠 먹게 하다 걸리면은 잡혀간다고. 그래 하지 말고 계속 공부하란 말이야. 자, 이에스지도 예산이 있는데 그러면 생략할게요. 이거 안 됩니다. 못합니다. 자, 넘어가서. 자, 그래서 공부해야 되고, 자, 공부해야 되고, 계속 이 인벤토리고, 자, 이렇게 계속 공부, 공, 공부도 해야 되고, 계속 공, 공부, 지금 아이에스 사만 오천 가지고 계신 분 많아. 근데 실제로 중대재해처벌법 컨설팅을 해봤나? 또 교육을 해봤나? 중대재해처벌도 강의도 안 배웠잖아. 그러니까 기업에 가가지고 못한다는 거예요. 못하. 속되이 말해서 장롱면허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로 가르친다는 거지. 넘어갑니다. 계속이고 돈 내고 강의를 들으시고 결국 우리가 강의를 하는데 그냥 학원에서 뭐 협회에서 어디서 강의 이틀 강의하고 돈 백 몇만 원 받고 내 보낼 사람 아니고 우리는 사람을 양성해가지고 같이 한 솥에 밥을 먹을 사람을 양성한다고. 그렇기 때문에 대충 해가지고 안 가르친다고. 대충 가르치가 쫓기나. 교수님 그 사람 데리고 오지 마세요. 다음에 오지 마세요. 이렇게 어떡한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필요한 사람을 가르치기 때문에 즉 참여할 사람은 열심히 배울 사람만 따라오시라고. 자, 이상 마치니까 많이 참여하시고 컨설팅은 나이 많은 사람이 하는 겁니다. 나이 많은 사람이 기업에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 나이 안 따지고 허세 부리면 안 돼. 일본 말로 가오다시 부리면 안 돼. 내한테는 가오다시 허세 부려야 되지만 기업에 갔을 때 항상 이리 돼야 되는 거지. 그래야 그 사람들이 되지. 첫 번째, 인공지능 그리고 공인인증서도 못한다. 메일도 못 보낸다. 비득비득 하면은 그 뒷날 쫓겨납니다. 이상 많이 참여해 주세요. 기본으로 컴퓨터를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많은 사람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이.